여러분 안녕하세요. 십자가 전달자 채널의 메신저입니다. 여러분의 영상으로 채워갈 첫 번째 경연 주제를 지금 발표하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경연 주제는 바로바로 솔로 찬양입니다. 우리 십자가 전달자 채널 구독자 여러분들이 많이 궁금해하셨을 경연 방식에 대해서 설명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진행 방법은 총 제가 4단계로 나눠서 설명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첫 번째 1단계 참가 자격. 가수를 제외하고 지금 영상을 보고 계시는 구독자 여러분들 모두가 모두가 참여 가능하십니다. 자, 그리고 2단계 참여 방법. 참가자 본인이 부른 찬양 영상을 편집하여서 십자가 전달자 채널의 진행자 메일로 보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메일로 보내실 때 찬양 제목, 그리고 참가자 이름, 사는 지역, 태그 5개 등을 함께 적어서 여기 아래로 보이는 thecrossman 네이버로 메일 주소로 보내주시면 되겠습니다. 3단계 순위는요, 각 영상을 업로드한 순으로 30일간 좋아요 개수를 집계해서 1, 2, 3등 순위별로 상품을 지급할 것입니다. 자, 예를 들어서 2월 1일 날 업로드했으면 3월 1일까지의 좋아요 개수를 캡처해서 순위를 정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마지막 4단계. 자, 상금에 대한 언급을 꼭 해야겠죠. 자, 상금 3등은 50만원, 그리고 2등은 100만원, 자, 그리고 1등은 200만원의 상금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리고 1, 2, 3등을 제외한 최다 조회수 영상에도 조회수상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러분이 하나님을 찬양하는 영상을 보내주시면 저희 채널에서는 영상을 확인 후에 문제없는 영상에 한해서 썸네일만 제작하여서 업로드할 것입니다. 공정성을 위해 저희 채널에서는 보내주신 영상을 전혀 편집하지 않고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솔로 찬양대회. 과연 누가 우승을 하게 될까요? 지금 바로 십자가 전달자 채널에 도전해주세요. Right now. Go go! Go go!